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각칼 이 잡는 법과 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각칼은 이제 제조사마다 이게 만드는 데마다 각기 이런 이 형태가 틀리기 때문에 어떤 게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저는 Flexcut 미국 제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칼을 잡을 때 이 손가락 위에 이렇게 얹어서 밑에를 잡아주고 위에를 이 칼 등을 엄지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나무를 이, 이 조각할 때 여기와 이 엄지와 이 엄지 힘을 밑에는 이 칼을 잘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이 오른쪽 엄지 가지고 여기를 딱 이렇게 잡아줘 그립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칼을, 칼을 언제나 사용할 때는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쪽으로 하다가 여기서 딱 힘이 가해지면은 이 손을 쉽게 쉽게 다치기 때문에 언제나 칼을 쓸 때는, 조각칼을 쓸 때는 기본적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여기를 깎는다고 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칼을 갖다 대고 이 힘과 이 힘과 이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밀어주면 지금 이렇게 깎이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칼 깎고자 하는 면에 갖다 대고 이 힘과 이 엄지손가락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러한 면을 홈을 파줄 때는 여기에서 이 또 엄지손가락 힘을 이용해서 이 중간면 여기를 이렇게 꽉 한번 칼집을 내줍니다. 이렇게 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칼집이 들어갔죠. 이렇게 꽉 눌러준 상태에서 위, 위로 한번, 여기서 여기서는 이렇게 이 이걸 딱 잡고 이걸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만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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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이쪽 아래쪽으로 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는 거죠. 잡아당겨주고 이렇게 할 때는 같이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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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쉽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손가락이 이게 누를 수 있는 한계가 이, 이렇게 쭉 안쪽으로 밀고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손가락 다칠 위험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보면은 예, 예, 이런 식으로 깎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칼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간 칼이 있거든요. 이 중간 칼도 이 주름, 이, 이 면을 보면은 이게 좀 더 두껍고 이게 좀 더 얇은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그 이 조각하시는 분 취향에 따라 가지고 쓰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조그만 칼을 이용하면은 이게 앞으로 칼이 덜 돌출되니까 좀 더 덜 위험할 수도 있고, 이거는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똑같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게 칼이 좀 날렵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좀 날렵한 것들은 뭐냐면은 이런 식의 이제 이 가느다란 이런 저기 그 표기를 해줄 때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러한 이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발톱이라든가 손, 눈, 귀 이런 거 좀 디테일한 걸 팔 때 이 면이 필요합니다. 이 뾰족한 면이. 그래서 이런 것도 역시 할 때는 칼 넣는 방향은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언제나 손, 이 엄지손가락, 어, 엄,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왼쪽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판다는 거. 그 다음에 이 깊이를 팔 때에는 여기에서 이제 이 예를 들어서 이제 홈을 파야 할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를 이 칼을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홈을 한번 파볼게요. 이면에다가 이면에다가 홈을 팔 때에는 이 칼집을 이렇게 해가지고 칼을 이렇게 좀 약간 넣어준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이렇게 파면은 이 흠집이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칼 끝면을 먼저 이렇게 이어준다. 그런 다음에 필요한 부위를 이렇게 넣는 거죠. 칼집을 넣어준 다음에 필요한 부위를 약간 사선을 그어서 하면 이렇게 홈이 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할 때 이렇게 홈 파기를 할 때라든가 이런 것도 역시 이 홈, 이게 깊게 이제 들어가 있잖아요. 이쪽이, 이쪽이 코 부분이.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렇게 칼집을 넣어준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해서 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깎는 거하고 좀 틀리죠. 이렇게 여기 깎는 거하고 이렇게 홈을 내줄 때는 이 칼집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그리면서 파준다. 근데 이거는 이런 홈 파기를 할 때에는 좀 더 주의하셔야 하는 게 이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칼 이렇게 이 진행 방향하고 이 힘 조절을 하셔가지고 더욱더 주의를 하셔야 한다는 거. 이게 언제나 이게 칼날이 서 있고 이 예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하더라도 힘을 좀 덜 주면서, 힘을 많이 주게 되면은 그만큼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조금씩 이렇게 넓게 한다 손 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는 그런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홈파기. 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엄지 손가락을 이용해서 한다. 그 다음에 이 저기 여기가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곰인형을 좋아한다고 할 때 이게 지금 머리 부분이 있고 몸통 부분이 있고 다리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이거를 할 때 이제 자주 하시는 분은 대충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은 처음 하실 때는 이 목 부위, 이 목, 머리 부분이 얼마고 몸통 부분이 얼마인가를 치수를 이렇게 재서 이걸 이 자를 이용해서, 이 자는 조그만 거 하나씩 갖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높이가 대략 칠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몸통 머리 부위가 약 삼십 한, 예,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몸통 부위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다리 부분이 한 십오 밀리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죠. 아, 정정하겠습니다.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예, 그렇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마킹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십이다 그러면은 삼십, 그 다음에 또 삼십 이렇게 마킹을 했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선을 그어야 하는데, 그때는 이 제일 가운데가 중지인가요? 예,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면에다가 손톱을 갖다 댑니다. 그리고 연필을 그 길이에 맞춰 가지고 맞춰서 이 이거를 이렇게 잡는 거죠. 이게 두 개를 이용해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연필을 잡고 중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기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은 지금 이렇게 선이 그어지죠. 그래서 다음에서도 똑같이, 예, 이렇게 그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라인으로 구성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연필과 나무를 이렇게 선을, 구분선을 표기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한다. 이렇게 엄지와 검지로 연필 잡고 중지를 이용해서 그 위치를 값을 잡고 이렇게 해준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가 이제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여기 대부분 보면은 중심이 어디쯤 오는 게 이게 잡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연필을 중심점으로 이동하고 그 상태에서 중지를 이용해서 여기에 이 대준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쉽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마킹을 해서 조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공구 이제 조각도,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제가 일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조각도 세트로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게, 이제 그 우리가 이렇게 그 지금 나무 조각을 할 때 이런 이 질감을 표기해 주기 위해서 이런 걸로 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조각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 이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조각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파주면은 되죠. 이런 식으로.
예, 좀 더 칼을 이용해 놓은 것보다는 이런 조각도를 이용해서 질감 표현을 해주면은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각도도 하나씩 구비하셔 가지고 이 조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초보자들께서 이 처음 하다가 손이 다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 장갑 자체가 일반 코팅 장갑이 아니고 스테인레스로 그물망처럼 생긴 장갑을 저기 인터넷상에서 팔거든요. 이게 보면은 뭐 스텐 장갑이라든가 철 장갑 이런 식으로 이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이 그 스테인레스로 만든 그 그물망 형태의 장갑이 나오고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끼고 하면은 약간 이런 좀 질감이라든가 좀 디테일에서 떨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그런 스테인레스 장갑을 이용해서 하면은 이 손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상처 나는 걸 보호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손에 대한 이런 것들이 좀 칼이 익숙치 않으신 분은 인터넷에서 그런 철장갑을 이 사용, 저기 구매하셔 가지고 사용해서 접, 처음 시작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괜히 시작하다가 이게 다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어느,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감을 익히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장갑을 벗고 하시면은 아마 좀 더 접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장갑이 없으니까 그 보여드리지 못하고 필요하신 분은 인터넷에서 그렇게 그 검색하셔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이 강으로 이 공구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